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는 날은 여러분들께서도 또 잘 아시는 것처럼 이런 날은 그 사람이 우울해지기 쉽다고 하죠. 사람의 그 감정과 기분까지도 우울로 몰고 가는 그 풍수 환경에서는 사람의 그 돈 운도 그 약해질 수 있다는 그런 요인이 도처에 그 도사리고 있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. 이런 경우에 그 실내 에너지의 그 균형 흐름을 맞춰주기 위해서 돈복 터지는 그 집안 풍수 공간의 그 구축을 위해서 또 해주시면 좋은 일들이 있습니다. 밖에서 그 안으로 비가 들이칠 수 있어서 우리가 또 열려있던 그 창도 닫아놓기 쉽죠. 그런데 그 비가 들이치지 않는 그런 조건이라면 여러분들께서는 그 작은 틈 정도는 열어놓으시면 이게 또 아주 그 크게 돈복을 불러들입니다. 날이 흐리고 또 비 오는 날 그 상대적으로 축적되기 쉬운 그 부정성 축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작은 틈으로라도 그 창을 열어주게 되면 실내로 유입되는 그 신선한 공기 때문에 돈복의 에너지는 또 활력 있게 그 들어오게 됩니다. 돈이 들어오는 거죠. 대개 그 흐리고 비 오는 날은 그 사람을 우울로 몰고 가는 것은 그 햇빛, 즉 일조와 관련이 깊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비 오고 흐린 날에는 실내 조도, 즉 밝기를 그 평소보다 더 밝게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 경우에 그 다양한 간접 조명 등을 우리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최대한 그 보조 조명 장치처럼 그 이런 날은 환하게 그 조도를 유지시켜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날이 그 흐리고 비 오는 날은 우리가 또 자연 광원을 이용할 수 없죠. 그래서 이런 그 조명 장치를 활용을 해서 실내 공간으로 또 돈복을 불러들이는 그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그 흐리고 비 오는 날은 광택이 좋은 그 식물 화분 하나를 집의 그 북쪽 구역에 그 놓아주시는 겁니다. 이것 역시 그 긍정적인 그 돈복의 에너지에 크게 그 도움이 됩니다.